아멘. 오늘 에스더 구 장 이십 절 이하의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베푸신 구원의 은혜 제목으로 이 말씀 나누기 원합니다. 우리의 삶에는 우리가 예측할 수 있는 위험보다 우리가 예측할 수 없는 위협과 두려움이 찾아올 때가 더 많습니다. 때로는 거대한 파도처럼 모든 것을 삼켜버릴 듯한 절망이 밀려올 때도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유다 백성들이 바로 이제 그러했는데, 이 하만이라는 악한 자의 이 계략으로 말미암아 유다 민족 전체가 이제 이 끔찍한 위기에 놓이게 되었습니다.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많은 시간도 아니고 단 하루 만에 모든 희망이 사라지고 이 죽음의 그림자가 온 땅을 뒤덮는 그 공포를 이제 말하고 있는데, 이것이 바로 죄의 실상이라는 것입니다. 죄는 이처럼 파괴적이고 우리를 하나님으로부터 단절시키고 영원한 죽음으로 몰아넣게 되는 것입니다. 성경에서는 로마서 육 장 이십삼 절에 죄의 삯은 사망이요 라고 분명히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무서운 죄의 문제가 해결되지 않고서는 그 누구도 이 참된 평안과 이 생명을 누릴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이 죽음의 공포 가운데 놓였던 이 유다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의 역사가 나타났는데, 이 유다인들은 이 모든 위협과 이 공포에서 이제 벗어나게 되었고, 이제 그들의 삶에는 평안과 기쁨과 잔치가 이어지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 유대인들은 그들이 누리게 된 이 구원의 은혜와 이 감격 가운데 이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것으로 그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기억하고 기념하고자 이제 결단하였는데요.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무엇을 깨달을 수 있을까요? 첫째로 하나님께서는 자기 백성을 위한 구원의 역사를 기록하게 하시고 또한 기억하게 하십니다. 오늘 본문 구 장 이십 절 말씀을 보면 모르드개가 이 일을 기록하고 아하수에로 왕의 각 지방에 있는 모든 유다인에게 원군을 막론하고 글을 보내어 이르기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본문에 나온 이 모르드개는 왜 이 모든 사건을 기록하게 했을까요? 그것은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을 잊지 않기 위해서입니다.
우리가 지난 모든 에스더서의 말씀들을 생각해 보면 유다 백성들은 그들의 모든 생명과 소유와 심지어는 이 신앙까지 파괴되고 도륙되는, 한마디로 하나님의 구원 역사에서 완전히 삭제되는 이 절체절명의 위기에서 구원받았던 것입니다. 본문 구 장 이십이 절을 보면 이달 이날에 유다인들이 대적에게서 벗어나서 평안함을 얻어 슬픔이 변하여 기쁨이 되고 애통이 변하여 길한 날이 되었으니 이 두 날을 지켜 잔치를 베풀고 즐기며 서로 예물을 주며 가난한 자를 구제하라 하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유다 민족에게 모든 슬픔이 변하여서 기쁨이 되었고 애통이 변하여 축제의 날이 이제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이 부림절을 제정하여서 이, 이러한 영광스러운 구원의 날을 대대로 기억하고 또한 기념하기로 하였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에스더서의 이야기는 단지 옛날 한 민족에 관한 이야기 정도로 생각할 내용이 결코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 우리를 위해서도 구원의 역사를 써내려 가고 계십니다. 유다 백성들이 하만의 손에서 구원받았듯이 이제 하나님께서는 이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을 통해서 우리를 죄와 사망의 권세에서 구원해 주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바로 우리의 부림절이 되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이야말로 우리의 슬픔을 영원한 기쁨으로, 그리고 우리의 절망을 영원한 소망으로 바꾸신 유일하신 구원자가 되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러한 사실을 기억해야 하고 또한 우리에게 주신 이 구원의 감격을 잊지 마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이제 둘째로 하나님께서는 보이지 않는 손길로 모든 것을 이제 주관하시고 마침내 이 하-, 자신의 뜻을 이제 이루십니다. 지난번 제가 에스더서를 시작하면서 말씀드린 것처럼 에스더서에는 하나님의 이름이 단 한 번도 직접적으로 나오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 책의 모든 페이지마다 우리는 하나님의 살아계신 손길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 구 장 이십사 절과 이십오 절을 보면 곧 아각 사람 함므다다의 아들 모든 유다인의 대적 하만이 유다인을 진멸하기를 꾀하고 부르고 제비를 뽑아 그들을 죽이고 멸하려 하였으나 에스더가 왕 앞에 나아감으로 말미암아 왕이 조서를 내려 하만이 유다인을 해하려던 악한 꾀를 그 머리에 돌려보내어 하만과 그의 여러 아들을 나무에 달게 하였으므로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이 에스더서에 나오는 이 유다 백성을 멸망시키기 위한 하만의 악한 계획이 요약되어서 나와 있습니다. 이 내용을 보면 얼마나 치밀하고 아무런 방해 없이 물 흐르듯 빨리 진행되는 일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보다 더 위대하십니다. 하나님은 이 에스더를 왕으로 세우시고 또한 모르드개를 통해서 역사하셨습니다. 우리 인간의 눈에는 보이지 않았을지라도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을 합력하여서 선을 이루셨습니다. 주권자가 되시는 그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동일하게 역사하시고 계십니다. 세상이 아무리 악하고 또한 혼란스러워 보여도 역사의 주관자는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사탄이 아무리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해도 하나님은 우리를 붙들고 계십니다. 마치 노련한 이 선장이 거친 바다, 바다를 헤쳐나가듯이 하나님께서는 이 모든 세상사를 주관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에게 밀려 닥치고 우리를 집어삼키려는 이 세상의 고난과 이 풍랑을 지나는 것과 또한 우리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나는 것을 전혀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주님이 폭풍까지도 다스리시는 팔을 가지고 계시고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시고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기 때문입니다. 오직 우리는 믿음으로 하나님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우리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우리 하나님은 역사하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제 셋째로 이 하나님께서는 구원받은 백성이 세상 속에서 선한 영향력을 나타내기를 원하십니다. 오늘 말씀에 나오는 이 모르드개를 다시 보시기 바랍니다. 이제 이 모르드개는 이 왕 다음 가는 자리에 오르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이 하만처럼 자신이 가진 권세를 자신을 위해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성경은 그가 가지게 된 권력을 어떻게 사용했다라고 기록하고 있을까요? 오늘 본문 십 장 이제 이 삼 절 말씀을 보면 유다인 모르드개가 아하수에로 왕 다음이 되고 유다인 중에 크게 존경받고 그의 허다한 형제에게 사랑을 받고 그의 백성의 이익을 도모하며 그의 모든 종족을 안위하였더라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삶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신 것은 단지 우리가 이 천국에 들어가기 위함만이 아닙니다. 이 땅에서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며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고 하나님의 사랑과 공의를 나타내도록 하기 위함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위해 자신의 모든 것을 내어 주셨습니다. 그분은 가장 높은 보좌를 버리시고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섬기셨고 또한 마침내 십자가에서 자신의 생명까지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 사랑을 받은 우리는 이제 우리가 받은 그 사랑을 나누어야 합니다. 모르드개가 자기 백성을 위했듯이 우리도 성도와 또한 교회를 섬기고 또한 이웃과 이제 지역 사회를 섬기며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유다 백성들이 죽음의 위협 앞에서 하나님의 구원을 경험한 것을 보았습니다. 그들은 기쁨으로 부림절을 지키며 그 은혜를 기념하였습니다. 그런데 더 크고 놀라운 구원이 우리를 위해서 예비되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들의 마음의 문을 두드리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음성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요한계시록 삼 장 이십 절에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라고 지금도 주님은 우리를 부르고 계십니다. 오늘도 내 삶의 주인이 되시고 진정한 기쁨이요 위로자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시고 우리의 삶이 예수 그리스도만을 위해 살아가는 빛과 소금들이 되는 귀한 삶을 사시는 우리 순천은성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에스더를 통해서 베푸신 놀라운 구원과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주님의 크신 사랑과 은혜를 기억하고 기념했던 유다인들처럼 오늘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를 기억하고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를 위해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의 은혜를 기억하게 하시고 자녀들에게 믿음의 유산으로 전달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또한 오늘의 삶 속에서 우리가 빛과 소금이 되어 살아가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말과 행동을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증인의 삶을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